Radio up and the blinds pulled down. You love it when nobody's around. I wanna call out my town, but you bite my lip, don't make a sound.
우리 친구들 오늘은 전에 해봤었던 건데 물건이 바뀌었죠?
I'll be damned if I'm leaving out.
초벌 소성 도자기에 도자기 물감으로 채색을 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건 선생님 작품인데
근데 모양이 좀 달라요. 모양이. 이게 조금.
이건 그림이 그려져 있으니까 보세요. 같은 주전자의 그림을 그린 건데 부으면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아, 뛰놀기도 하고 밖에 나가서 야외 활동을 자유롭게 흙을 만질 수 있는 농장 체험도 수시로 할 수 있고, 또 과수원에 가서 직접 사과도 따보기도 하고, 하나는 만들기 수업이 들어오고요. 도자기 수업, 미술 수업을 특별히 좀 특화를 해서 만들기, 미술, 공예 수업으로 부채도 만들기도 하고 자기만의 어떤 다이어리를 만들기도 하는, 네, 그런 수업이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결과물들을 만들어서 자기만의 그런 작품들을 완성해서 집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합니다. 처음에는 이 분위기에 적응을 잘 못하죠. 왜냐하면 아이들은 정해진 시간과 정해진 장소에서 활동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스스로가 찾아서 책을 읽거나 자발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처음에 자발적으로 하지 못하는 아이들은 좀 어려움을 겪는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시간들이 지나면서 아이들이 참여하고 결과물들이 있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 스스로가 참여하게 되고 또 그 시간을 기다리게 되고, 네, 그런 분위기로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나랑 같이 하면
세게 돌리면 이 물레 위에 올려진 도자기가 옆으로 휙 뜨거운 물을 넣어서 이렇게 따라서 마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차를 우려서 진짜 집에서 쓸 수 있는 주전자예요. 뚜껑부터 먼저 바깥으로 내려놓으세요. 살짝 수건 위에다 내려놓으세요. 그냥 책상 위에 내려놓으면 안 돼요. 주전자를 만드는 수업을 할 건데요. 초벌 도자기 만들어진 것들을 제가 준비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그 표면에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완성할 수 있는 도자기 주전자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제는 실력들이 많이 늘어서 평면적인 작업에서 이런 입체적인 형태로 이제 진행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수준이 좀 올라왔습니다. 학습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재미있는 놀이다라는 마음을 품고 좀 더 빨리 마음을 열고 더 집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지루해하지 않고 굉장히 그 내용도 집중해서 듣고 잘 기억하면서 자기가 만든 작품에 되게 애정을 갖고 열심히 참여하는 모습이 아주 적극적이어서 되게 저도 친구들에게 기대감도 갖고 항상 수업에 오고 있습니다. 안 돼요. 왠지 알아요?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
묻혀버려요.
정답. 도자기 물감으로 그려진 그림이라서
내 거. 나 이거. 진짜 로봇 같아. 나 곰돌이랑 양말이랑 오리 장난감이요.
아, 뭐예요?
장난감이요.
뭐 고른 거야?
흘렸다.
사자랑 강아지요.
이거 밟았다. 다음 또.
강아지? 고른 이유가 뭐예요?
귀여워서요.
안
사자도 원래 좋아하고 그림도 귀여워서요.
자기 자리에 붓이 없는 친구는 앞에 나와.
보이죠?
알았어요.
우리 것도 빨리 해주셨어요.
음, 어서 칠하고 싶지요. 뚜껑 해보면 어때요? 주전자 뚜껑? 자, 보세요. 도자기 물감 칠해보고 계세요. 다 색칠하면은 주변에 다른 색깔로 장식해주세요. 구겨버리고 색칠 들어가세요. 그림이 지진난 것처럼 막 찢어져서 붙어요. 예, 그래서 요거는 어른들 수업할 때만 스스로 먼저 해보고요. 어린이 수업 그림을 이렇게 찍어내는 것을 전사라고 불러요.
아니, 내 손에 어 이거
제가 제일 잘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손에 지금 물감 묻히면 도자기에 나중에 묻어요. 그래서 일부러 손에 묻히지는 말아요. 작업하다가 묻는 건 괜찮은데 일부러 바르면 내 작품에 지저분한 얼룩이 남을 수 있어요. 나율 해요. 나율이도 색칠하세요. 이거 구겨버리고.
이상한 느낌 나요. 뭔가 아파요.
얼굴이
이거 좀 두껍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요건 선생님이 조금 정리해 줄 수 있어.
어.
자꾸 삐져나가요.
선생님
아, 붓이?
손가락이 계속 이렇게 쫄리고 있어요.
네. 힘 조절이 안 돼.
얘 탄곰돌이 같아요.
붓기라 그랬지.
탄곰, 탄곰돌이?
붓기 전에는 얼마든지
네, 탄, 탄, 곰, 탄, 얘가 제일
다른, 다른.
너가 그래서 이렇게 할 거예요.
잘했어요.
아, 앙숙이 너가
선생님, 저 색칠 다 끝났어요.
이렇게 삐져나온 게 싫었어. 점토를 만지면서 자기 손에 힘을 많이 조절해야 되거든요. 힘 조절을 잘 할 수 있게 되면 마음도 되게 조절을 잘 할 수 있어서 너희의 마음도 되게 화가 쉽게 나거나 되게 쉽게 슬프거나 하는 마음들도 되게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라는 얘기를 해줘요. 함께 상호작용을 할 때 조금 더 차분하게 대화하고 자기가 원하는 바들을 얘기하고 하는 것들을 느꼈어요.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아직은 미숙해 보이는 어린아이겠지만 이런 천연 재료를 활용하는 공예 수업이 굉장히 장점이 많구나라는 것을 수업 중에 느낍니다.
좀 장기적으로 네, 할 수 있는, 뭐 예를 들자면 아이들이 지금 저희는 이제 오카리나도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근데 바이올린이라든지 아니면 플룻이라든지 네, 이런 것들을 좀 장기적으로 그거를 최소 삼 년 이상 네, 유지를 하면서 그 아이들이 악보를 보고 어, 한 곡을 연주하고 협주도 가능할 정도로 네, 그런 교육을 진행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뭔가 변하는 모습, 바뀌는 모습, 지켜지는 모습들이 있어져야 그게 가정에서도 보여지고 또 가정에서도 아, 마을학교를 보내는 애가 좀 이렇게 달라졌구나 라고 하는 그런 시선들도 있고, 그래야 아, 꿈자람 학교는 보낼만하다, 아, 꿈자람 학교 좋더라, 꿈자람 학교 보내, 보내니까 아, 안심되더라 라고 하는 예, 그런 모토를 가지고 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마을학교는 사랑입니다. 네, 왜냐하면 어, 솔직히 마을학교라고 하는 것은 아이들을 사랑하지 않으면 운영할 수 없는 어, 기관입니다. 아, 사랑으로 보살피지 않으면 아, 이 일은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 마을학교는 사랑입니다.